자, 오늘 지수 분석을 해드릴게요. 8월 6일 지수가 보자. 일단 매동을 한번 보고, 매동 뭐 다 팔았겠죠. 오늘 현물은 기관이 좀 샀던데. <laughs> 매동이 코스피는 지금 현재 외인이 6천억, 개인이, 이 현물이에요. 현물 외인 6천억, 개인 4천억 매도했었고, 기관 금투가 1조 5천억 매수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윗꼬리를 달고 있다. 코스닥은 보자. 이거 이렇게 보니까 불편하네. 코스닥은 3천억, 개인 3천억 매도. 개인 3천억. 이거 뭐 투매 나왔을 것 같고, 3천억. 외인 2,800억, 기관 600억, 금투 400억 매수. 선물은, 코스피 선물은 외인 빼고 전부 다 매도 포지션이네. 외인만 7,600억 매수. 옵션은 그 딱히 필요 없고, 풋옵션 개인이 60억 박았네. 코스닥 선물은 뭐 딱히 뭐 그런 게 없고, 매동 상태는 이렇고. 자, 현재 상황이 뭐 대외 조건이 대외 악재가 존나 많아가지고, 조금 많아가지고 뭐 바닥을 뚫고 내려가고 있죠. 바닥을 뚫고 내렸어요. 오늘 이게 몇 포인트가 몇 포인트냐? 1891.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코스피가 1830 뭐 요 정도까지 내릴 거라고 봐요. 뭐 불과 몇 포인트 안 남았어. 70포인트 밖에 안 남았어, 사실.
여기 가가지고 향후 방향을 잡겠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1800을 깨고 내려간다. 이 1800을 깨고 내려간다. 요 바닥이죠. 그러면은 밑으로 더 빠질 경우가 생겨요. 1800 깨고 내려간다. 1800을 깨고 내려가면은 뭐 한 1580 이 정도를 생각은 하고 있어야 돼. 왜냐, 1800과 지금 현재 이격이 얼마 많지는 않아 사실. 코스피가 뭐 1580 가도 뭐 위기니 뭐니 하겠지만은 딱히 뭐 위기랄 것도 없고 하는 꼬라지 보니까 내 생각에는 일단은 1800 근사치는 갈 것 같아. 코스피가 분봉 상태도 지금 꼬라박고 있고, 오전 장 시작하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clears throat> 장 시작하고 이 반등 나왔을 때 이게 진 반등이 아니다, 그냥 갭 메우고 다시 하락할 것 같다. 이때 이야기를 했었어. 이때 11시에서 12시 갈 때 카톡에 내용이 있는데 뭐 굳이 뭐 보여줄 필요는 없고, 이 갭이라는 게 차라리 갭을 안 메우고 이렇게 하방을 계속 찌르죠. 하방을 계속 찌르게 되면은 이게 언젠가는 이 갭을 메워야 돼요. 갭이라는 거는 메우라고 있는 거다. 그 많이 들어보셨죠? 갭을 메워야 되는데 이 갭을 메우고 하락을 한다는 거는 이 위에 상방 포지션을 전혀 바라보고 있지 않다는 말이에요. 하방 수익만 챙겨가지고, 그러니까 단적인 예로 하방 수익만 챙겨서 나가겠다, 이 말이 되는 거예요. 그냥 이게 조금 더 무서운 이유고, 그래서 지금 제가 이게 1830을 바라본 이유가 되겠죠. 자, 코스피도 그렇고 <laughs> 코스닥은 제가 오늘 방송하면서 뭐 400 최종 포인트가 뭐 460 구간쯤 될 것이다 이렇게 뭐 이야기는 했는데, 지금 여기에요. 이 폭이 여기서 내려오는 것보다 이 폭이 좁아. 750포인트에서 오늘 포인트까지 내려온 폭보다 여기서 지금 현재에서 여기까지 내려가는 포인트 폭이 좁아요. 얼마 안 남았어 사실. 코스닥은 뭐 설마 이게 저 밑바닥까지 가겠나? 이거 2009년에 리먼 때인데 여기까지는 가겠냐? 코스닥 지수는 차트는 좀 그렇네. 버블의 영향권을 회복 자체를 못하네. 뭐 씨발 뭐 이까지는 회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못해도. 근데 뭐 900포인트도 어려워, 질질 어려워가지고 아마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넘어가고 뭐 그랬다 해도 코스닥은 제가 뭐 단기 하락을 추가 하락이 있다면은 530, 530, 530 정도, 단기적으로는 530, 중기라고 말도 못하겠다. 15일, 그러니까 하방을 찌르면 15일 안에 뭐 460, 470까지 찌르겠지. 근데 차라리 530 갔다가 바로 460으로 내려가는 게 나아요. 이렇게 푹 빠지는 게 나아. 그러면은 이때 단기 저가 매수세에 의해서 이렇게 600포인트까지는 반등을 한다고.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600포인트가 반등을 하면은, 아, 이제 여기서 추세를 돌려도 되겠다. 여기서 매도 포지션을 잡고 있는 애들이 추세를 돌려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끔 하겠지만, 만약에 이게 이런 식으로 빠지죠. 여러분들이 아는 계단식 하락, 이런 식으로 빠지면은 가망 없어요. 회복하는데 시간 한참 걸려요. 이렇게 빠지면.
자, 예를 들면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푹 빠져야 돼. 푹. 그러면 이 반틈 이상의 회복이 됐잖아. 가만 생각해보니 딱 10년 전에 지수네. 이게 언제야? 2009년. 슬프다 진짜. 지금 상태로서는 뭐 단기든 중기든 뭐 전혀 상방을 바라볼 수 없는 구간이고, 상방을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이 되려면은 610포인트, 610포인트가 610포인트를 올라타야 상방을 바라볼 수 있겠네. 그런데 지금 대외 악재가 뭐 한일 무역전쟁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단기 떡반등이 쉽지는 않을 것 같아. 리스크 관리 해가면서 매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 뭐 일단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어쩔 수 없이 물려 있다지만은 새로 진입을 하고 싶은 종목들은 조금 손절을 타이트하게 바라보고 진입을 하시길 바랍니다. 8월 6일 날, 8월 6일 지수 분석 뭐 마칠게요. 뭐 딱히 뭐 추가 하락하겠다는데 뭐 딱히 뭐 더 할 이야기도 없고.